자, 많은 분들이 동영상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어, 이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나면 가, 어, 현재 그래도 아직까지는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는 곳이 바로 유튜브 채널이 되겠죠. 자, 제작한 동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해서 어, 다양한 소셜미디어로 공유를 하고, 공유된 것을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형태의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고요. 물론 어, 유튜브에서 비용을 들여가며 유료로 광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그것은 어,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요. 노출을 좀 많이 시키고 장기간 하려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뭐 일, 이십만 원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어, 특정 시간대 아니면 어, 특정 기간 동안 뭐 되도록 많이 노출시키고 싶다 그러면 어, 몇백만 원씩도 나옵니다. 그게 며칠이 아니라 단지 하루나 이틀만 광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삼사백만 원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내가 어떤 경-, 어떤 광고를 어디에다가 어떤 광고를 하느냐에 따라서 비용은 천차만별이지만, 자, 이틀 정도를 통해서 풀로 가동을 시켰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비용의 광고 비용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유료 광고는 자, 추천을 해드리지 않고요. 자, 동영상을 업로드해서 업로드한 것을 누구나 다 그렇게 활용을 하고 계시겠지만 자, 공유를 하는 형태인데, 자, 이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공유를 할 때 그냥 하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우리 회사에 어떤 로고가 있다 그러면 로고를 자, 동영상 내에 워터마크로 삽입을 해서 계속해서 어, 그 로고를 통해서 회사명을 알릴 수 있는 일석이조가 되겠죠. 동영상 홍보도 하고 회사의 로고를 보여줌으로써 그 회사를 알릴 수 있는, 또는 로고가 없다면 어, 특정 문구를 이용을 해, 어, 삽입을 해서 알릴 수 있는 일석이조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워터마크를 삽입하는 과정과 이 워터마크를 구독하기 버튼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로그인하고 들어오시면 자, 우측 상단에 이렇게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본인 채널에 어, 대시보드 화면으로 갈 수 있는 예, 제작자 스튜디오라는 어, 버튼이 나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본인의 어, 관리자 페이지, 이 채널에 대한 관리자 페이지 화면으로 이렇게 나, 어, 전환이 되고요. 어, 좌측에 보시면 대시보드라고 쭉 나오고 어, 동영상 관리부터 시작해서 쭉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밑쪽에 하단부에 자, 만들기라고 해서 어, 외부에서 만들어서 업로드한 것이 아닌 유튜브 자체 채널에서, 유튜브 채널에서 직접 동영상을 만들어서 제공하는 어, 그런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고요. 자, 우리는 어, 오늘은 이 중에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자, 워터마크를 삽입하는 과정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워터마크는 채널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자, 채널이라는 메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어, 뭐 수익 창출도 있고 뭐 다양한 메뉴들이 있지만 이 중에서 브랜딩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 브랜딩을 클릭을 하고요. 브랜딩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기존에 이미 워터마크가 업로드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러분들은 아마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어, 기존에 업로드, 업로드해서 삽입한 워터마크가 없다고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워터마크 추가를 누르게 되면 워터마크를 어떻게 삽입을 하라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어, 이미지 파일은 안되고요. 자, 피엔지 파일 끝에 파일, 어, 파일 형식이 피엔지 파일인 형식이거나 또는 지아이에프 파일이어야 되는데, 자, 어, 피엔지 파일이 아무래도 해상도 면에서 조금 더 낫고요. 지아이에프보다는 어, 어차피 투명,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를 활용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피엔지 파일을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자, 파일 크기는 여기 뭐 일 메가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 이거는 편집 툴을 이용해서 어, 뭐 조절을 하시면 되는 거고, 자, 파일 선택을 통해서 내가 활용하고자 하는 내가 활용하고자 하는 자, 워터마크가 워터마크는 미리 제작이 돼 있어야 되겠죠. 자, 워터마크가 있다 그러면 워터마크를 업로드 하시면 되는데, 자, 업로드 하고 나면 자, 파일명과 파일 형식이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보여지게 되고요. 어, 이 워터마크의 그 형식 사이즈는 사이즈는 별도의 사이즈는 어, 크게 없고요. 음, 파일 크기, 이 파일 크기가 크게 좌우를 합니다. 크게 좌우를 하고, 자, 직사각, 아, 정사각형 형태의 워터마크를 사용하시는 것을 가장 권장해 드리고, 저는 가끔씩 어, 가로로 긴 직사각형 형태, 가로로 긴 직사각형 형태의 워터마크도 삽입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런데 가로로 긴 형태의 워터마크를 삽입을 하게 되면 어, 그 안에 어떤 텍스트 문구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잘 보이지가 않아요. 굉장히 내가 파일을 크게 제작, 일 메가라는 어, 파일 크기 안에서 어, 사이즈를 크게 제작을 했다고 해도요, 작게 나옵니다. 굉장히 사이즈 범위를 벗어나지 않고요. 아무리 큰 거를 올려도 어, 벗어나지 않고 작게 나오기 때문에 그냥 어, 사각형 형태의 이미지를 활용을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요. 자, 그래서 업로드가 되었으면 저장 누르면 워터마크가 이런 식으로 보여진다 라고 이렇게 나오고, 이것이 마음에 안 들다 그러면 어, 여기서 바로 새 파일 선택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새로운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로드가 완료되면 저장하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위치에 어, 이런 형태로 워터마크가 보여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미리, 미리 보기 화면이 이렇게 보-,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보면 맞춤 시작, 기본으로 맞춤 시작 시간에서 영 점 오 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은 이 워터마크가 재생이 되고 나서 영 점 오 초 후부터, 어, 그 보여지게 된다는 이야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동영상 끝에는 활용을 안 하고요. 전체 동영상으로 활용을 합니다. 동영상 재생 시작과 동시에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워터마크가 보이게끔 이렇게 하고요. 자, 선택을 완료하셨으면 업데이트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화면 전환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냥 단지 여기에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멘트가 나오고요. 네. 이렇게 되면 워터마크는 다 삽입이 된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어, 구독하기 버튼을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구독하기 버튼은, 어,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시작 단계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별도의 버튼을 삽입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한 것처럼 동일합니다. 이 워터마크를 삽입을 하고 이 워터마크가 구독하기 버튼이 동시에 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어, 저는 지금 여기에 이렇게 케이에스엠이라고 하는 로고 이미지를 삽입을 했지만, 이 로고 이미지 대신 뭐 원형 형태든 사각형 형태든, 자, 여기에 구독 버튼이라고 문구를 넣고, 자, 어, 피엔지 파일로 업로드를 해서 워터마크에 삽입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아, 이 채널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동영상 시청하다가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는 거죠. 자, 구독하기 버튼이 별도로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여기 어떤 내용을 넣느냐에 따라서 바뀌는 것이고, 자, 이렇게 뭐 케이에스엠이라는 이런 문구를 써도 되지만 구독하기 버튼이라는 어, 문구를 이용을 해서 사람들이 클릭을 하게끔 해주는, 자, 뭐 구독하기 클릭 이렇게 해놓으면 사람들이 마음에 들면 클릭을 하겠죠. 그러면 클릭을 하면, 어, 그렇게 해서 클릭을 하건 아니면 지금 현재 이 케이에스엠이라고 하는, 어, 이, 이 로고 워터마크를 클릭을 하건 이동하는 곳은 다 동일합니다. 자, 클릭을 하면 그 사람의 메인 채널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메인 채널로 이동을 해서, 어, 제일 상단에 자, 어, 좌측에 이렇게 타이틀 이미지, 아, 프로필 이미지와 타이틀 이미지가 보여질 것이고요. 만약에, 어, 추가를 하지 않았다면 그냥 비어있는 상태로, 어, 어두, 어두컴컴한 비어있는 상태로 나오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자, 저는 지금 본인, 제가 제 채널을 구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흐릿하게 이 부분이 흐릿하게 나오는데, 어, 그렇지 않은 구독자가 아닌 사람들은 여기가 선명하게 나옵니다. 네, 색상이 선명하게 나오고요. 자, 워터마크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여기에서 구독하기 버튼을 클릭하라고 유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자, 구독할 분들이 여기를 클릭한다. 그러면 어, 구글이나 피씨나 모바일이든 어디에서 접속을 했던지 간에 자, 로그인이 되어 있다 그러면 바로 구독 버튼 클릭했을 때 어, 구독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로그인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 구글 계정 또는 유튜브 계정, 요즘은 구글과 유튜브 계정을 하나로 많이 쓰는데 따로 쓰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유튜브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구독하기 버튼을 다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 자, 여기 제일 위에 타이틀 이미지 배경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링크가 이렇게 걸려 있죠. 이 링크는 제 홈페이지로 바로 어, 이동하는 링크입니다. 자, 제가 이 유튜브를 어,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동안 어, 오늘은 워터마크 부분을 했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이런 것들 하나하나 유튜브에 관련된 어, 여러가지 기능과 어, 사용 방법, 활용법 등에 대한 어, 다양한 것들을 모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